안녕하세요. 한 생명체가 탄생하는 과정을 보면 난자 하나의 세포가 수정이 되고 그 다음 2개, 4개, 8개 이런 식으로 계속 세포가 분열해서 개수가 늘어나요. 그런 다음 눈, 코, 손, 발, 오장육부가 만들어지고 태어나서 완전 성인이 되면 난자 한 개의 세포에서 무려 60조 개에서 100조 개의 세포로 분열이 되어 한 생명체가 완성돼요. 키가 작으면 세포수가 적은 것이고 키가 크면 세포수가 많은 것이고 하나의 세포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세포 구조는 똑같아요. 세포 구조를 보면 세포막이 있고 그 안에 세포핵, 미토콘드리아, 항산화 효소, 기타 여러 작은 기관들이 있어요. 세포막은 단백질이 50%, 지방과 콜레스테롤이 49%, 탄수화물이 1% 이런 비율로 이루어져 있어요. 세포막은 기름 성분이 49%니까 거의 50%를 차지하는 것이죠. 장상피화생, 고혈압, 당뇨 같은 현대인의 만성질환은 왜 생기는가? 그것은 대부분 이 세포막이 잘못되면서 생기게 돼요. 우리가 숨을 쉬어야 살 수 있는 것처럼 세포도 산소가 제대로 세포막을 통과해서 들어가야 건강한 세포가 되는데 세포막에 기름때가 끼면 산소가 충분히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만성질환이 생기게 돼요. 산소가 세포 안으로 충분히 못 들어가면 세포핵이 산소 결핍증에 빠지게 되는데 저산소증이라고 해요. 우리 몸 세포는 성인이 된 후 그 세포가 그대로 죽을 때까지 가는 것이 아니고 중간에 계속 교체돼요. 여러분들 한 달에 한 번 정도 때를 밀면 각질이 떨어져 나가잖아요. 피부세포는 대략 28일 주기로 새로운 세포로 교체돼요. 손톱, 발톱도 길어 나오고 머리카락도 하루에 수십 개 빠지고 또 새로 나오고 나도 모르게 계속 교체돼요. 세포가 죽어나가고 새로운 세포가 생길 때 정상적인 세포는 새로 생기는 후손세포에게 정상적인 유전자를 물려주기 때문에 건강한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게 되는 것인데 세포막이 점점 막히면서 산소 공급이 제대로 안 되면 세포핵 유전자가 나쁜 유전자로 바뀌게 돼요. 그것을 후성 유전자라고 해요. 후천적으로 생긴 유전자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나쁜 것을 먹고 비관적인 마음을 갖고 생활하면 건강한 유전자도 후천적으로 나쁜 유전자로 바뀔 수 있고 나쁜 유전자도 좋은 거 먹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좋은 유전자로 바뀔 수 있어요. 그러면 만성질환의 원인이 되는 세포막이 막히게 되는 주된 원인은 스트레스와 독소들인데, 독소에는 환경 독소도 있고 혈압약, 당뇨약, 제산제 같은 화학약품들도 있고 기름에 튀긴 산화된 기름도 다 세포막을 막히게 하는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세포 안에는 항산화 효소가 있어서 웬만한 스트레스나 독소들은 다 해독할 수 있어요. 항산화 효소는 내 세포를 지켜주는 자율방범대원이나 마찬가지예요. 그 항산화 효소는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 글루타치온 퍼옥시다제, 카탈라제, SOD, 글루타치온 환원효소 이런 것들인데 이것이 40대까지는 잘 작동을 해요. 그런데 40대가 넘어가면 이 항산화 효소 능력이 절반으로 뚝 떨어져요. 스스로 해독할 수 있는 능력이 절반으로 떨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40대 이전에는 아무렇게나 먹어도 만성질환이 없다가 40대 이후부터는 장상피화생, 혈압, 당뇨 등 만성질환이 마구마구 생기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40대 이후에 스트레스 관리가 안 되든지 먹는 것 조심 안 하게 되면 세포막이 조금씩 조금씩 막히기 시작하고 혈관세포가 먼저 막히면 혈압이 오고 췌장세포나 인슐린 수용체가 먼저 공격당하면 당뇨가 오고 위장세포가 공격당하면 위축성위염, 장상피화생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이런 원리를 응용해서 한방요법과 세포교정요법 OCNT와 영양요법으로 세포막을 정상화시켜서 위축성위염, 장상피화생을 고칠 수가 있어요. 현재 병원에서는 세포막을 교정하는 물질이 없기 때문에 장상피화생 같은 만성질환을 고칠 수 없다고 하고 약이 없다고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역류성 식도염, 위축성위염, 장상피화생에 대한 추가 내용은 다음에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오늘 천약사의 건강과 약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